해줍니다. 주의사항 동의에 체크를 해주시고 배송센터를 선택해줘야 하는데요. 일본은 항공과 해상 둘 중에 선택이 가능해요. 항공은 빠른 대신 가격이 해상보다 높고 해상은 느린 반면 가격이 항공보다는 낮아요. 선택을 하고 아래 다음 단계 버튼을 클릭해 넘어갑니다. 배송대행 신청서를 작성해주세요. 국내 세관 통관 시 신고자료로 활용되기 때문에 꼭 내가 구매한 상품 정보로 작성해주셔야 합니다. 밑으로 내려가 보면 부가 서비스가 보일 텐데요. 포장 보완이라던가 사진 촬영 등 필요한 옵션을 선택해 요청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배송대행 신청서까지 완료하셨다면 일본 유니클로 직구 대성공이랍니다. 그리고 잊지 말고 유니클로에서 인보이스 다운받으시고 꼭 지에스피 배대지로 오셔서 소비세 신청을 해주세요. 개인 회원은 총 소비세의 오십 퍼센트를 돌려받으실 수 있답니다. 배송비까지 저렴한 지에스피 배대지 이용하시고 알뜰한 쇼핑하시기 바랄게요. 그럼 다음 직구 정보에서 또 만나요. Thank you.